안녕하십니까. 따뜻한 집입니다. 여러분들 뵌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쁘다 보니까 여러분들 찾아뵙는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오늘은 샤시 우리가 이제 교체를 하다 보면 집에 있는 창을 다 교체하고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중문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문 중에서도 가장 보편화되어 있고 가장 많이 들어가는 삼연동에 대해서 오늘은 좀 알려드릴까 그래요. 근데 삼연동도 변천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연동이 처음에 나왔을 때 어떤 재질이었을까요? 당연히 나무 재질이었습니다. 삼연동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샤시도 옛날 주택을 가보면 나무문이었어요. 그러던 것이 알루미늄 샤시로 바뀌고 최근에는 이제 하이 샤시가 보편화돼 있죠. 그렇듯이 삼연동도 처음에는 나무 재질의 삼연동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알루미늄. 요즘은 이제 하이 샤시 종류의 삼연동인 저희들이 현대 거 PL 걸 쓰고 PL 삼연동이라는 걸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삼연동의 장단점 잠깐 좀 설명드릴까 그래요. 자, 그럼 먼저 아주 오래된 스타일이죠. 나무 재질의 삼연동을 한번 볼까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가 예전 깨는 굉장히 넓었어요. 넓고 이제 이게 나무 재질이다 보니까 휨 현상, 이제 휨 현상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까지 저희들이 이제 알루미늄 삼연동을 도입을 했었어요. 한번 알루미늄 삼연동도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이제 많이 슬립해졌죠. 그래갖고 요것이 이제 알루미늄 삼연동인데 저희들이 전시장에 예전에 나무 삼연동, 그 다음에 알루미늄 삼연동, 좀 이따 보여드릴 하이샤시 종류의 일원인 PL 삼연동 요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이 알루미늄 삼연동이 이제 슬립해졌는데 저희들이 나무 삼연동에서 알루미늄 삼연동으로 넘어오면서 소비자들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슬립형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발을 흔들어 보면 흔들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알루미늄 삼연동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저희들이 AS를 차지하는 부분이 틈새가 좀 바닥과 천정과의 높이가 많이 높은 경우 이 휨 현상이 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참 세심한 분들은 이제 그 틈새 많이 벌어져 있다. 삼연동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현관문에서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좀 막아주고 단열의 목적과 소음 방지를 위한 목적으로 많이들 하는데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많다는 지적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얼마 전부터 도입한 게 하이샤시 종류의 PL 방식 삼연동이에요. 자, 그럼 이제 PL 삼연동을 한번 볼까요? 자, 저희들이 이제 이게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샤시를 하면서 삼연동을 해달라고 할 때 이렇게 이제 PL 방식이 지금 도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좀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알루미늄보다는 슬립하진 않아요. 그러면 이제 나무문과 나무 삼연동과 알루미늄 삼연동과 이 PL 방식 삼연동이 중간쯤 바가 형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쉬운데, 이 PL 삼연동의 가장 장점은 흔들림이 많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왜 그러냐? 이 플라스틱 재질의 안쪽에 이것도 보강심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창호 교체할 때 하이샤시 안에 그 플라스틱 안에 보강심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고 기밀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제 알루미늄 같은 경우 우리가 창호 교체할 때 한 20년 이상 된 아파트들 알루미늄 창호로 돼 있잖아요. 그게 지금 하이샤시로 교체하는 이유는 열 전도율이 알루미늄 자체가 외기 온도를 그대로 끌어들이기 때문에 춥기 때문에 많이들 교체해요. 물론 유리가 얇은 것도 있지만 알루미늄 자체는 열 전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요즘 다 하이샤시로 교체하는 추세인데, 이 삼연동 또한 이 PL 방식을 저희들이 도입한 가장 큰 이유는 AS가 첫째는 적다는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틈새 벌어짐도 거의 없고, 그 다음에 문과 문 사이에 틈새 벌어짐도 이게 굉장히 강해요. 아까 알루미늄 거 흔들어 봤을 때 굉장히 약하죠. 그리고 단열성이 뛰어나다는 이유에서 요거를 도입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PL 삼연동 현대에서 나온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화이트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주로 많이 들어가는 두 가지 제품만 여기 매장에 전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브론즈, 그레이죠. 그레이에 브론즈 유리 들어간 거. 요게 이제 가장 많이 들어가는 두 가지 모델이고요. 요 PL 방식도 밑에 고시라고 해서 신발 같은 거 안 보이게 이렇게 중간에 하단부를 막아서 제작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샤시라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우리 집 삼연동도 좀 시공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삼연동의 변천사와 또 삼연동의 장점, 단점 요걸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여기서 한 가지 저희들이 당부드리는 게 이 삼연동 하나만 좀 설치할 수 있을까요? 하고 묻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은 저희들이 조금 시공해 드리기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 저희들은 이제 주택 또는 아파트, 단독주택, 아파트, 빌라 뭐 이런 이제 전체적인 시공을 하고 있는데, 보통 아무리 찍어도 3인 1조 또는 5인 6인이 1조가 돼서 시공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삼연동 하나만 가져가서 시공하기에는 인건비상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삼연동을 의뢰할 때는 창호 교체와 같이 할 때 그때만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이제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샤시 교체하면서 더불어 삼연동까지 해줄 수 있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삼연동의 변천사 또 삼연동의 장단점 오늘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